얼리 안티에이징 제품은
주름 개선은 어릴 때부터 15살부터 발라야 돼요.
보습만 충분히 해줘도 주름이 채워져요.
피부를 땡땡하게 탄력 있게
안티에이징의 대명사 브랜드죠.
제가 뽑은
베스트 처방템은?
네, 여러분 까치가 방문했습니다. 새해가 밝았네요.
까치 어디요?
까치가 어디 있습니까? 어디 까마귀 울리네.
<laughs> 어딘가에서 잠깐 여기 앉았다가 갔더라고요.
까치는 어떻게 울죠?
까치 까까가 하지 않나요?
까마귀 아니에요?
아, 병아리.
<laughs>
두 분은 뭐 또 숫자가 바뀐다면서요?
애시당초에 4였죠, 앞이.
예?
앞이 4였잖아요.
어휴,
앞이 5.
제2의 인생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죠. 근데 솔직히 쏭냥님이나 단비쌤은 누가 봐도 30대로 보이지 않습니다.
영주고 약주.
<laughs> 절대.
약간 병주고 약주는 진짜인데?
진짜.
오늘도 사연이 도착한 것 같아요. 2019년 새해 첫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5살 대학생입니다. 어릴 때부터 노화는 25살부터 시작된다 라는 말을 너무 많이 들어서 슬슬 <laughs> 피부 관리, 주름 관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코스메틱 분들이 20대에게 추천하는 얼리 안티에이징 제품 좀 처방해주세요. 얼리 안티에이징.
뭐, 쌤 잘 알겠지만은 제가 처음부터 beauty를 안 했고 저도 이제 미대생.
아, 맞다, 맞다.
그놈의 미술학도.
디자인 쪽 일을 하다 보니까 저희가 밤샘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피부를 솔직히 많이 놓쳤죠. 그리고 이제 군대 제대를 했는데 트러블이 갑자기 나오는 거예요. 어머니가 흰자에 거품을 내더니 그걸 얼굴에 진정시키니까 뭐래 피부가 쑥 들어가던데요.
머랭으로?
네, 우리 어머니는 아침밥은 안 줬어도 선크림은 꼭 발라줬어요, 아침에.
영주님은 뭐 잘 모르실 것 같긴 한데 아직.
저는 처음에 받고 당황했어요. 나는 아는 게 없는데.
저번에 생수통 하나를 준비했더라고요. 물만 먹어도 된다는 거잖아.
아니에요.
얼굴 안 발라도.
아니에요.
근데 뭐 누구보다 미리미리 준비해야 될 이제 나이니까.
맞습니다. 준비해야죠.
사실 이거는 제가 써보지 않았지만 저희 엄마가 바로 헤라 age Away Modifier 세럼인데요. 이 어린애가 발라도 되나요? 그랬더니 물론 그럼요. 막 주름 개선은 어릴 때부터 15살부터 발라야 돼요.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약간 부들부들하게 쏙 스며드는 것 같아요, 느낌이.
헤라 에센스 중에 가장 좋아요. 바르면 촉촉하면서도 쫀쫀해진 피부가 된답니다. 근데 되게 좋은 게 안티에이징 제품 하면은 엄청 끈적여서 약간 전 나이트 케어 할 때만 바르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되게 부들부들하다.
데이에도 충분히 바를 수 있는 그런 제품이죠.
데이에도 충분히 바를 수 있는 그런
맞습니다.
엄마가 이거를 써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주름은 별로 없어요. 겉으로 봤을 때 되게 투명해 보이는? 피부가 칙칙하다거나 그렇진 않아요.
진짜 윤기가 너무 예쁘게 도는 것 같아요.
그러네요. 약간 실키한 느낌이 드네요. 그죠? 리치한 느낌이 아니고.
코팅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코팅된 느낌인데 끈적이진 않고 매끈매끈한?
코팅 실키.
화장을 하면 뜨지도 않고 전날 피부 관리 받고 온 것처럼 진짜 예뻐요. 맞아, 피부가 예쁘단 말이 잘 어울리는 에센스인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좀 써본 제품이에요. 아이오페 age Corrector 2500인데요. 단상자에 그게 있었어요. 주름 개선, 미백. 15살부터 준비해야 돼요. 이게 귀에서 15살부터 준비해야 돼요. 이게 계속 아른아른거려가지고 눈 아래쪽이랑 목주름 없애려고 이런 데 발라줬었거든요.
15년 이상 이마, 눈가, 팔자주름 부위에 사용하고 있어요. 15년 이상. 이게 그렇게 오래된 제품인가요?
그렇죠.
속까지 차오르는 느낌, 쫀쫀한 제형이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써있는데 진짜 바르면 되게 쫀쫀하거든요.
되게 쫀쫀해요.
네, 마치 우리 그 가래떡을 뽑듯이
근데 아이크림 짤 때 어느 정도가 적당량이죠?
보통 우리 준잘 크기 하나 정도죠. 한 요 정도죠.
오, 한 정도네요?
너무 많은데요?
네, 정도.
한쪽 눈당 이만큼이요?
아니요, 양쪽에.
양쪽에.
양쪽.
아, 약간 분위기 봐가면서 말 바꾼 것 같은데. <laughs>
이게 아닌데.
그게 아니고 제가 실제로 쓰는 양이 한 이 정도입니다.
<laughs>
근데 보니까 약간 멀티 그런 제품이네요. 멀티 주름 기능. 그래서 보니까 용량도 괜찮은 것 같아요. 20대 분들은 사실 아이크림만 딱 사기는 좀 모호할 때 있잖아요. 아이크림 자체가 좀 비싸기도 하고 잘 안 쓰시는 분들은.
그냥 다 바르면 되니까. 눈과 피부 상위 1%라는 평가를 받을 만큼 꾸준히 사용하면 효과를 보는 제품입니다.
영주님이 쓰셨나요?
아니요, 아닐걸요?
오늘 사연자가 25살이잖아요. 그럼 25살은 안티에이징보다는 항산화를 준비하는 게 더 맞을 것 같거든요. 짜잔! 한율 갈색 솔잎 율여원액입니다. 굉장히 이렇게 묽어요.
오, 묽으네요.
갈색 빛을 띠고 일단 제형 자체는 보습에 굉장히 충실한 제품이에요. 얘가 다른 그냥 일반 솔잎 대비 갈색 솔잎이 항산화 효과가 굉장히 우수한 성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솔잎 향이 좋고 바르고 나면 피부가 촉촉해서 너무 좋아요.
소나무 숲에서 릴렉스 되는 느낌.
자연에 갔을 때 스파를 받고 나서 딱 그죠? 앉아가지고 이렇게 얼굴에 바르고 누웠을 때 그 느낌. 응? 상상이 되죠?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저는 약간 설화수 윤조 에센스의 저렴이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아, 윤조 에센스.
그래서
설화수가 어머니들 쓴다면 그냥 쉽게 생각하면 한율은 우리 젊은 딸.
안티에이징 제품이기보단 전 탄력 제품이라고 땅땅해진 듯한 느낌이에요. 건성인 저한테는 딱 그냥 사계절 내내 쓰기 좋은?
피부를 상하게 하는 근본적인 수분 부족을 빠르고 답답함 없이 가볍게 해결하는 제품이기도 하고 자연 숙성액 자체가 이제 피부 항산화를 돕기 때문에 한 25살쯤의 나이에 사용하시면 딱 좋을 만한 고수분 에센스라고 보시면 돼요. 짜란!
짜란!
이니스프리 그린씨 시드 아이스 앤 페이스볼.
오, 짱 신기해.
이니스프리 그린씨 시드 라인이 너무 이제 정말 안 써본 사람이 없을 정도로 국민 라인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유명해요.
누르면은 airless 용기로 밑에서 이렇게 세럼이 올라오거든요.
우와. 귀여워.
문질문질하면 차가운 볼이 이렇게.
마사지 해주듯이?
맞아요. 눈가나 입가 이런 데 마사지를 꾸준하게 해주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탄력 케어도 눈에 띄게 좋아지기 때문에.
롤링 마감 처리 잘못인지 날카로운 부분이 있어서 바를 때 조심해야 돼요. 이거를 제가 한 번 느꼈는데 여기 중에 뭐가 살짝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 제품들이 있더라고요. 딱 하다 따가워가지고 제가 딱 뗀 적이 있었거든요. 아, 이런 롤링 제품은 조금 조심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뭐 마사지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데도.
걱정인 게 그럼 여기는 지금 지저분한 게 여기 안에 다 들어간 거잖아요.
쏭냥님, 그래서 이런 거 쓸 때는 sanitizer에 되게 신경 써야 됩니다. 귀찮더라도 Sanitizer.
뭘요? 이게 펌프를 하면 밑에 있는 이제 이 내용물이 이렇게 올라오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안으로 다시 들어갈 리는 없고 이를 누르면 이렇게 쭉쭉 밀려 나오는 제품이에요.
그렇습니다.
크게 걱정은
최악은 아니야.
네, 하고 티슈 한 칸으로 그냥 싹 닦아서 보관만 잘해주면 되게 좋죠.
하지 않으셔도 돼요. 네, 볼 정도만 잘 닦아주시면 돼요.
세럼을 샀더니 마사지를 줬네. 약간 이런 느낌?
끝까지 남는 게 있으니 다행이네요.
잠깐 내려갔다 올게요. <laughs> 너무 커서. <laughs> 바이탈뷰티 skin 콜라겐이라는 제품입니다. 진짜 바쁠 때가 25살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다 바르는 걸 갖고 오실 것 같아서 저는 그래 먹는 걸로 가자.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 하나씩 먹고 시작해도 되나요?
아, 좋죠.
너무 좋아.
아, 진짜. 근데 이거 먹고 난 뒤로 거의 수면제가 든 건가 싶을 정도로 잠을 잘 자는데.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꿀잠 자시라고. 저녁에 먹잖아요. 그러면은 이 저분자 콜라겐이 자는 동안 우리 몸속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피부를 땡땡하게 그리고 탄력 있게 딱 이게 28개가 들어가 있거든요. 저는 한 달에 이거를 다 먹습니다.
피부에 콜라겐도 바르고 먹어서도 섭취해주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계속 빠져나가니까.
그쵸? 다른 거는 가격은 좀 저렴할 수 있거든요. 항상 그 콜라겐이 얼마나 들어있는지를 보면은 걔는 1g, 근데 얘는 3g, 얘는 그만한 값어치가 있는?
콜라겐 섭취하자고 족발에 돼지 껍데기 먹으면 살이 더 찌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
여러분들 껍데기 먹는다고 콜라겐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쵸.
돼지 껍데기를 얼굴에 발라야 됩니다. 아시죠?
바르던지 주사에 맞던지 주사에 맞.
요즘에 좋은 제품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데 돼지 껍데기를 구매해서 얼굴에 바릅니까?
그렇습니다.
지인 피부가 몰라보게 좋아져서 이 제품의 장점은 몰라보게.
너 뭐 했어? 아니, 안 했는데. 약간 요런.
몰라보게 좋아져서 물어보니까 skin 콜라겐이 비결이라고 하더라고요. 요 근래 더 드는 생각이 제 나이 또래 친구들과 비교를 했을 때 제가 피부가 좀 좋은 편이거든요.
저는 피부가 별로 좋은 편이 아니니까 제가 한번 먹어보고 얘기해드릴게요.
아니에요?
<laughs>
두 번째 제품은 바로 이니스프리 블랙 그린티 세럼이라는 제품입니다. 좀 더 안티에이징과 가까운 효과를 가진 그런 세럼인데요. 바르시면은 엄청 점성이 되게 심한 편은 아니거든요. 그린 티 세럼만 발랐을 때보다는 이 수분감, 뭐 영양감 이런 거에 있어서 약간 차이를 보이는?
깊은 촉촉함? 그런 느낌이네요.
흡수도 되게 잘 되고 끈적임이 거의 없어요.
네네. 네.
블랙 그린 티도 어쨌건 그린 티를 발효한 거잖아요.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laughs> 트러블 피부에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에요 라고 딱 써있네요. 이분이 절 살렸네요.
발효가 워낙 안 맞으신다고 하니까.
아, 저 말고 전 잘 맞습니다.
일반 그린 티 세럼 같은 경우엔 여름에 이제 크림 대신 마무리 단계에서 바르고 요거는 이제 가을 겨울에 바르기 좋은 제품일 것 같아요. 저한테.
뭐 스포이드 형식이라서 좀 불편하다는데 저는 스포이드라서 되게 고급스럽고 되게 좋은 게 뭐냐면 한 바퀴 더 돌리면 이게 쑥 들어가죠. 그래서 이게 안 눌리지게끔.
에센스처럼 먼저 이걸 다 바르고 나서요. 다시 한번 레이어링 한다는 느낌으로 눈가 그리고 팔자주름 이런 데 한 번씩만 더 커버를 해주면은 그 부분이 더 건조하지 않게 되니까 안티에이징 care를 이걸로 다시 해주면 돼요. 굳이 제품을 따로 사지 않아도.
안티에이징의 대명사 브랜드죠. 수면 마스크 브랜드 제품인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오버나이트 마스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말 많이 들어있는데, 자, 되게 쫀쫀한 연유 같은 느낌이 들죠?
파스 깜찍이시네요. 원액보다 훨씬 향이 세요.
그만큼 갈색 솔잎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다는 거고, 60시간을,
주무신 적 있어요?
아니요, 60시간을 갈색 솔잎을 삶은 거예요.
아, 주무셨다고 또.
그래서 그 원액을 그대로 가져온 거예요.
60시간.
이거 아무리 좋은 제품이지만 사전에 수분 케어를 충분히 해주지 않으면 이 제품까지 가지도 못한다고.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를 같이 썼으면 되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laughs> 구태 한 가지를 쓴다면 마지막에 마무리되는 이
앞에 바르는 이런 원액 같은 거 안 바르고 그냥 크림만 바르면 안 좋아요?
피부를 토양이라고 생각하면 되면 땅인데, 땅이 약간 촉촉한 땅은 그냥 위에다가 비료를 바로 덮어도 되지만 되게 건조하거나 메마른 땅은 약간 물을 주고 나서 이렇게 일군 다음에 우리가 비료를 주잖아요.
그래서 수분기를 열어준다라고 얘기도 해요.
배워갑니다.
네, 두 번째 제품은 바로 마몽드 브랜드입니다. 물론 아이크림으로 쓰지만 이거 얼굴 전체에 발랐을 때 아주 피부에 안티에이징 성분을 줄 수 있는 제품 중에 하나고, 자, 그리고 이 제품을 자 짜게 되면은, 자 보세요.
우와!
엄청 쫀쫀하고요. 그리고 이 안에 보면은 석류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향을 한번 맡아보세요. 석류향이 살짝 느껴지죠?
지금 솔잎이랑 석류랑 다 섞였어.
<laughs> 다 섞였어 지금. 한 번씩 살짝 뭉쳐서 한 곳에 많이 바르게 되네요 라는데
되게 쫀쫀하다 보니까 금방 흡수되겠지 하고 쓱 바르고 손을 떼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핸들링을 충분히 해서 두드려 주셔야 돼요. 그리고 피부 건조한 사람들 있죠? 이게 수분 보습이 되게 좋은 제품입니다.
그냥 꾸준히 바르면 안 바르는 것보다 낫겠지라는 느낌이 든대요.
제가 30대 중반쯤에 눈가에 주름이 안쪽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한쪽만 발랐어요.
한쪽 발라봤어요. 확실히 바른 쪽이 안 바른 것보다는 주름 효과가 없어지는 걸 내가 경험했죠.
근데 그거 왜 그런 줄 알아요?
왜 그렇죠?
보습만 충분히 해줘도 주름이 채워져요. 메꿔져요.
꼭 꾸준히 발라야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사연 잊지 않으셨죠? 얼리 안티에이징 제품을 선택해 볼 건데요.
제가 추천하는 베스트 처방템은 바로 제가 사랑하는 브랜드죠. 아이오페 브랜드의 age Corrector 2500이 되겠습니다.
우와, 나다!
제가 뽑은 베스트 처방템은 두 통이나 썼다는 한율 율려 원액 제품입니다.
알고 있었어요, 전. <laughs> 제가 뽑은 베스트 처방템은요, 바이탈뷰티 skin 콜라겐입니다. <laughs> 바르는 건 저걸로 하고 먹는 것까지 더해주면 더 이제 탄력 있는 피부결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제가 뽑은 베스트 처방템은 바로 바이탈뷰티 skin 콜라겐입니다. 둘 다 25살이 되면 뭘 쓸까 생각을 했을 때 이 두 가지가 너무 눈에 들어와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먹는 것도 한번 꾸준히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이 아이를.
먹는 게 더 좋다 이거죠?
여러분들 오늘보다 내일 더 생기있고 촉촉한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베스트 처방템 skin 콜라겐을 넣도록 하겠습니다.